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주일 동안 조심히 잘 지냈나요? 오늘은 수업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이 오카리나의 관리 방법과 연주 자세를 다시 한번 설명을 하고 오늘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카리나 관리 방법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면 어떤 친구가 선생님한테 이런 질문을 했어요. 선생님, 오카리나 잎은 취구죠. 오카리나 취구는 물로 깨끗이 씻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자, 오카리나는 물로 씻어도 됩니다. 그러나 플라스틱 오카리나와 또 도자기 오카리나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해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플라스틱 오카리나는 흐르는 물에 취구를 중심으로 빠르게 닦아서 그늘에 건조시켜주면 되고요. 도자기 오카리나는 도자기는 물을 빨아들이는 성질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물에다 씻으면 그 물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나중에 오카리나가 소리가 조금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도자기 오카리나는 물로 씻지 말고 그냥 연주가 끝나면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건조시켜주면 돼요. 그런데 너무 심하게 오물이 묻어 있거나 그러면 찝찝하니까 그냥 빠르게 그 부분만 빠르게 물로 씻어서 건조시켜주면 되긴 합니다. 그러나 너무 자주 물로 씻어주는 건 좋지 않아요. 도자기 오카리나는. 자, 그리고 오카리나 연주 자세를 선생님이 4학년 친구들이 영상으로 올린 걸 봤는데요. 오카리나 무는 자세가, 오카리나 취구에 입을 무는 자세가 바르지 못한 친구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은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해줄게요. 자, 우선 선생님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그림 따라서 입술을 자연스럽게 에 하고 발음하면서 벌려줍니다. 그리고 오카리나를 아래 입술에 살짝 올려놓아요. 그리고 위에 입술을 앱 하고 덮어주는 거예요. 아래 그림 두 개는 앞모습과 옆모습이죠. 앞모습과 옆모습을 잘 보고 선생님 그림 따라서 한번 오늘 오카리나 무는 자세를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자, 그리고 이 자세는 바른 자세일까요? 아니죠. 자, 이렇게 오카리나를 잡고 있으면 호흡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아서 예쁜 소리가 나질 않습니다.
자, 의자에 앉아서 바른 자세로 연주를 하든지, 물론 앞에 악보가 있겠죠. 악보를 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똑바른 자세로 서서 연주하는 것이 올바른 자세입니다. 자, 이렇게 연주를 하면 예쁜 소리가 나올 수 있고요. 엎드리거나 구부려서 연주를 하면 호흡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예쁜 소리를 낼 수가 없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바른 자세, 또 오카리나 관리 방법을 한번 설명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지난주에 배웠던 아래 도에서 높은 도까지의 운지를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어려운 건 라의 운지였죠. 라의 운지가 어떤 거였더라? 자, 악기를 잡고 라의 운지는 요거죠. 선생님이 너무 어려워서 지난주에 과제로 내줬었어요. 라의 운지를. 가장 정확한 정답은 왼손의 네 번째 손가락인 약지 손가락을 떼는 게 라의 운지였어요. 자, 이제 음악을 틀어놓고 선생님과 함께 연주를 해보는 거예요. 도부터 그냥 빠른 박자로 한번 해볼게요. 따라서 자, 준비. 다 막았나요, 구멍? 자, 구멍 잘 막혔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 자, 요 아래, 오른손 아래 요 작은 구멍을 혹시 막았는지 한번 보고 어느 구멍이 열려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확인해 봤죠? 잘 막았죠? 자, 음악 갑니다. 그냥 빠른 박자로 한번 가볼게요. 준비! 시작! 자, 이번엔 두 번씩 가요. 두 번씩.
잘했어요. 자, 이번엔 서울 구경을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서울 구경은 같은 음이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tonguing 연습하기가 아주 좋다고 그렇게 지난주에 얘기를 했었죠. 자, 그런데 조금 운지가 어려운 부분이 몇 마디 있었어요. 자, 두 번째 마디에 보면 여러분 악보 앞에다 펴놨죠. 악보를 보면 두 번째 마디가 파파미레미. 자, 그 다음 네 번째 마디 민미레도도. 그 다음 여섯 번째 마디, 그렇죠. 파파미레솔. 그 다음 여덟 번째 마디 솔도레미파. 이것만 연습을 조금 부분적으로 연습을 좀 하면 다른 것들은 그냥 같은 음이 반복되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그 부분만 두 번씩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 자, 악보를 보고. 자, 먼저 두 번째 마디. 그 이름이 파파미레미. 자, 한번 해볼게요. 준비 두 번이에요. 시작. 한 번 더. 그쵸? 자, 여러분 지금 선생님 따라서 해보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네 번째 마디 민미레도도였어요. 자, 민미레도도 운지. 자, 준비 두 번이에요. 시작. 잘했어요. 그 다음에 6마디, 여섯 번째 마디 파파미레솔. 자, 가요. 두 번이에요. 시작. 자, 그 다음 여덟 번째 마디 가장 어려운 솔, 도 다 막아요. 솔, 도, 레, 미, 파. 자, 두 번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한 번 더. 자, 해봤죠? 어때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도 선생님이랑 같이 이렇게 부분 연습을 좀 해봤었죠. 자, 이번 주는 일주일 동안 연습을 했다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자, 우선 천천히, 아직은 빠르지 않게 선생님이 천천히 음악을 틀어줄게요. 자, 처음부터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준비. 음악에 맞춰서 선생님과 함께 연주해봐요. 자, 전주죠. 준비. 시작.
잘했어요. 자, 지난주보다 조금 쉬워졌나요? 자, 아직은 선생님의 음악을 조금 천천히 트는데 조금 연습이 익숙해지면 점점점 박자를 조금 빨리 할 거예요. 자, 요렇게 요 박자로 일단 복습을 한번 일주일 동안 또 열심히 복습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이번엔 작은 별을 한번 복습을 해볼 건데요. 작은 별 가장 어려운 게 첫 번째, 두 번째 마디 라 뛰는 거, 라를 뛸 때가 가장 어렵다고 얘기했죠. 도도 솔솔 랄라 솔 할 때 도도 솔솔 라 뛰는 게 가장 어려워요. 자, 우리 첫 번째, 두 번째 마디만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자, 악기 잡았죠? 자, 준비, 시작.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준비, 시작. 잘했어요. 자, 지난주에도 도도 솔솔 랄라솔 많이 연습을 좀 해봤었죠. 자, 그러면 아주 천천히 지난주에 배웠던 걸 잘 기억하면서 천천히 한번 연주해 볼게요. 자, 준비. 선생님과 같이 가요. 시작.
잘했어요. 자, 조금 쉬워졌나요? 자, 우리 도, 도, 솔, 솔, 랄라, 솔. 자, 여기서 라 떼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처음이라. 자, 도에서 라를 떼는 걸 자꾸 반복해서 연습을 하면 약지 손가락이지만 그래도 손 떼는 게 조금씩은 쉬워질 거예요. 자, 우리 도, 도, 솔, 솔, 랄라, 솔. 요거 두 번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도, 도, 솔, 솔, 라 떼는 거. 준비. 잘 잡았죠? 시작. 한 번 더. 잘했어요. 자, 이제 잘 떨어지나요? 라가. 자, 요것만 자꾸 반복해서 연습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이번엔 선생님이 박자를 조금 빨리 할 거예요. 자, 조금만 음악을 빠르게 틀어볼게요. 준비됐나요? 그냥 한 템포만 조금 빨리 해볼게요. 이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갑니다. 시작. 잘했어요. 자, 이번엔 지난주에 선생님이 악보로만 설명했던 똑같아요라는 노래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똑같아요는 어떤 운지를 갖고 있다고 선생님이 얘기했을까요? 그렇죠. 건너뛰기의 운지를 갖고 있다고 했죠. 도, 미, 솔. 자, 두 개씩 두 개씩 손가락을 한꺼번에 떼는 거예요. 도, 두 개 떼고, 두 개 떼고. 도, 두 개 동시에, 또 두 개 동시에. 자, 쉬울 것 같지만 그래도 음악에 맞춰서 또 두 개를 한꺼번에 떼려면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요. 물론 잘하는 친구도 있겠지만. 자, 도미솔, 도미솔 연주하지 말고 우리 손가락 운지만 한번 떼어볼게요. 다 맞고. 자, 준비. 도미솔, 도미솔, 시작. 도, 미, 솔. 두 개씩 떼는 거예요. 미, 솔. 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준비. 손가락만 떼보세요. 시작. 도, 두 개 떼고, 솔, 도, 두 개 띄고 솔. 그렇죠. 자, 이제 한번 소리를 한번 내볼게요. 선생님과 같이. 도미솔, 도미솔, 또 도미솔, 도미솔. 자, 두 번만 해볼까요? 준비, 시작. 자, 한 번 더. 자, 어때요? 쉬웠나요? 자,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일단 손가락 운지만 한번 선생님이 노래를 틀어놓고 불지 말고 연주하지 말고 손가락 운지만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선생님이 음악을 천천히 틀어줄게요. 자, 준비됐죠? 똑같아요예요. 준비. 손가락 운지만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도, 미, 솔, 도, 미, 솔, 랄, 랄, 라, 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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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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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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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자, 간주 한 번 더 있어요. 간주예요. 준비. 하나, 둘, 셋. 도, 미, 솔, 도. 두 개 띄고. 랄, 랄, 라, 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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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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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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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잘했어요. 자, 그렇게 어렵진 않나요? <laughs> 자, 이번엔 이 음악에 이 박자에 맞춰서 이번엔 연주를 직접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준비됐죠? tonguing하는 거 잊지 마세요. Tonguing 2 갑니다. 자, 준비. 하나, 둘, 셋. 간주. 자, 한 번 더 가요. 하나, 둘, 셋. 잘했어요.
자, 이번엔 환희의 송가를 한번 연주해 볼 건데요. 연주하기 전에 악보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노래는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베토벤이 만든 노래예요. 베토벤 9번 합창교향곡 4악장에 들어있는 곡인데요. 혹시 이 노래를 아는 친구가 있을까요? 자, 선생님이 노래를 한번 들려줄게요. 노래 들으면서 어떤 노래인지 한번 들어보세요. 네, 들어봤죠? 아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모르는 친구도 있겠지만. 자, 이 악보를 한번 살펴보면 맨 첫째 마디에 2라고 써있죠. 자, 2라고 써있는 건 역시 전주 두 마디입니다. 자, 전주 두 마디를 듣고 연주를 시작하는 거예요. 이 악보에서 가장 어려운 운지는 11마디와 12마디 한번 찾아보실래요? 자, 11마디와 12마디에 써있는 게 이름이 렐레 미도 레 미 파 미도. 자, 이 운지가 어려워요. 자, 이 운지를 두 번만 반복해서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두 번 해봤죠? 자, 그 다음 어려운 부분은 바로 옆에 있는 13마디와 14마디의 운지예요. 자, 그 이름은 레, 미, 파, 미, 레, 도, 레, 레. 자, 이것도 한번 두 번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악기 잡고 준비됐나요? 네, 잘했습니다. 자, 운지가 생각보다 조금 어렵기 때문에 반복 연습을 좀 많이 해줘야 돼요. 자, 일주일 동안 지금 이 어려운 운지를 반복해서 연습을 많이 하고, 그리고 다음 주에 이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연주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Funken, Tochter aus Elysium, wir betreten feuertrunken himmlische dein Heiligtum. Deine Zauber binden nieder, was die Mode streng geteilt. Alle Menschen werden rühren, wo dein sanfter Flügel weilt.